안녕, 안녕, 안녕.
와, 재훈이 지금 미쳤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어느 게 더 효과적인지 궁금합니다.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발천아트 그거 내가 팁에 있어요. 뭐? 알겠어. 지금은 뭐 원수업은 갑니다라고 써?
어, 아마도?
영호는 유튜버야. 영호는 유튜버야. 야, 임영우 유튜버야?
너도 발 하나 두는 거야. 하나, 둘, 셋.
어, 아, 잠깐만, 반대 돌아. 여기 돌아.
어. 하나, 둘, 셋.
그 나한테 디엠 주신 주신 분이
안 자요?
하는 데까지 저희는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제일 처음에 써야 되는데요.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화면에 보시면 형태가 정해져 있지 않아서 부정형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저희가 지금 화면에 보시면 어, 아까 이 사이즈랑 지금 제가 보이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어, 선택해서 삭제를 할 거예요. 여기 부분은 저희가 이제 요, 요 오른쪽에 있는 얘를 카피할게요. 어, question을 드릴 건데 지금 제 거 화면에 어, 일, 이, 삼, 사의 이름, 레이어 이름을 넣었고요. 얘를 그룹으로 묶고 싶으면 어떻게 했죠? 범위를 한번 잡아보세요. 자, 창이 하나 뜨죠? 이 창이 지금 이렇게 보여질 거예요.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요, 이걸 했었어요. 획을 했었고, 저희는 여기서 색상 오버레이 하고 색상을 떼시면 마우스를 이제 클릭하는 거야. 앞을 떼시면 마우스를 이제 클릭하는 거야. 처음 아까 제가 지운다는 부분이 어디였을까요? 여기 부분이거든요. 여기 부분, 여기 부분을
깡정도 있어.
만 원짜리?
헐, 나 저거 좋아하는데.
저거 다람쥐 막.
어. 감사합니다. 하나 하면 짠하는 거야.
아유.
하나, 둘, 셋, 짠.